안녕하세요. 동구 동호동 신아나고 꼼장어 이쁜이 백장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동호지구에서 15년 장사하면서 손님들이 맛있다고 그러셔가지고 장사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여기까지 버텨오다가 우연치 않게 동구 요리대회에 출전하게 되어서 은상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은상을 받아서 되게 기분은 좋은데 한편으로는 솔직히 부담도 돼요. 야, 상 받았는데 맛없다 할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, 그래도 제가 이때까지 할 수 있었던 거는 저희 손님들 때문이었거든요. 이 자리 빌어서 감사드립니다. 10년 전에 이 꼼닭 볶음 이제 양념장을 만들면서 홍보나 이런 것들을 할 방법이 없었는데 이 빛을 발하지 못하던 음식을 지금에 와서 상품화가 되니까 제대로 빛을 발하더라고요. 손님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은상 받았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까? 막 이러시면서 먹어보시더니만 이제 손님들한테 이제 지인분들한테 선물도 하고, 그리고 너무 맛있다고 그냥 일반 밀키트가 아닌 진짜 집에서 해먹는 맛이 난다면서 너무 맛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좀 더 열심히 노력하는 신아나고가 될 거고, 그리고 초심은 절대 안 잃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